먼저 오늘 본문을 보기 전에 5장 이전의 내용들을 좀 간략하게 짚고 5장을 오늘 본문 내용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 D6 주제와 오늘 본문의 내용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는 교회가 어떻게 구원받았으며 그 구원의 목적에 맞는 교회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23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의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이렇게 교회를 설명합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한다라는 말은 창조의 본래 모습을 회복한다는 뜻입니다. 주일 말씀에서 보았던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새 반죽이 된 교회는, 새 덩어리가 된 교회는 에베소서 4장 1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부르심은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부르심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장 바로 앞 4장 24, 25절에서는 이러한 부름을 받은 우리에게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기 때문이라고 에베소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의 죄성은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는 작업을 계속하려고 합니다. 이 일은 개인의 삶에서 그리고 교회에서도 누룩처럼 퍼져가 하나님의 구원 목적과 교회의 목적, 존재의 그 목적을 이루는데 걸림돌이 되게 합니다. 하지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은 이런 자녀를 사랑으로 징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시고 친밀한 관계의 친구처럼 책망도 하시는 분이기도 하십니다. 이번 주 말씀이었죠. 또 어제 말씀처럼 우리가 회개하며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 용서하기를 즐겨하시고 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호하게 대할 것을 말씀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교회는 죄와 죄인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즉 복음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 가운데 복음 때문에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복음, 사랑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새 반죽, 새 사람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5장을 시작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올바로 회복시킵니다. 교만해서 나 스스로 구부러진 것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어떤 관계인지 생각하게 하고 돌아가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죄와 죄인에 대해서 대할 때, 죄에 대할 때, 그리고 죄인에 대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로 다시 우리의 생각을, 포커스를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나는 하나님께 어떤 사람인가, 내 이웃은 하나님께 어떤 자녀인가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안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회개를 하지 않는지 오늘 본문 통해 보려고 합니다. 5절 읽겠습니다. 5절 같이 한 번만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는 자들에 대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죄를 짓는 자들입니다. 정확히는 죄 가운데 빠져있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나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죄에서 건져내 주셨지만 우리는 건져내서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죄에 빠져들어가는 자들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를 짓고 한편으로는 또한 우리는 어떤 걸 기억하냐면 우리는 이 죄를 짓고는 가만히 있기는 힘든 자들이기도 합니다. 온전히 빠져만 있지는 않습니다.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 끼어들어서 슬프고 아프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해보았고 어쩔 때는 경험했던 것을 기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회개하지 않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좀 전에 어떤 제대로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제대로 된 삶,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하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줄을 알고 가슴 아프고 슬퍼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우리가 오히려 음행하고 더러운 자고 탐하는 자, 우상숭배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범주에서 우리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도 발견한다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교회 학교에서 배웠던 것처럼 회개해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라고 그것이 옳다는 걸 인정하지만 우리는 회개하지 않는 것이죠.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교만해지고 죄에 대해서 둔감해져서 죄로 인해 슬퍼하거나 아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에 죄를 더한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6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6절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헛된 말에 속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헛된 말은 진리와 관련이 없거나 거리가 멀고 심지어 진리에 대적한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헛된 말에 속아 타락의 길로 갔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바로 이 헛된 말입니다. 골로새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이번 주에 저는 서로 하나 모임을 하면서 다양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세계관을 배웠습니다. 금주는 그 가운데 한 가지였는데 도덕적 상대주의에 대해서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도덕적 상대주의는 보편적이고 불변하는 가치는 존재하지 않고 한 사회 안에서도 개인의 행동을 규제할 어떤 근거도 없기 때문에 도덕 문제에 관한 한 누구에게나 획일적으로 적용되는 규범은 없다는 점을 근본 입장으로 삼는 철학을 말합니다. 주의를 얘기합니다. 사상을 얘기합니다. 혹은 이 시대의 풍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도덕적 상대주의만 얘기했지만 이런 이 세상의 풍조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도덕적 상대주의를 비롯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세계관들은 정확하게 우리의 성경적 세계관과 반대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함으로 성경에 규범적으로 제시되는 세계관을 따릅니다. 우리는 성경을 연구할 때 성경에 서술된 세계관, 즉 당시 독자가 가진 세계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시대와 상황이 달라도 하나님의 성품은 변치 않으시며 그 성품으로 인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오늘 에베소서에 써 있는 의와 진리와 거룩함 또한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버리고 철학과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과 죄에 대한 우리 사람이 취해야 할 태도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분명히 나타났는데 우리는 속기도 하며 스스로 속이는 존재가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2000년 전에도 나타난 일이었지만 현대에는 관용과 더불어 그저 특별히 사랑이 강조되는 교회 안에서 죄와 죄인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헛된 말을 따르지 않고 속지 않기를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말을 따르는 자가 되지 않고 우리는 서로의 지체로서 참된 것, 하나님의 복음을 들려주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는 이 부분에 강조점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 헛된 말에 속아 죄를 짓는 나 자신과 이웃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와 죄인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행하며 그 본받기를 오늘 말씀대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말씀 나누고 마치려 합니다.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죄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속아서 하는 일입니다. 죄를 지으면서 이거 하면 나는 되게 불행해지겠는데 이런 생각으로 짓는 죄는 없죠. 이걸 하면 기쁠 것 같고 이걸 하면 행복할 것 같아서 짓습니다. 근데 세상은 그러니 너를 기쁘게 하는 일로 너를 만족시키고 내 몸을, 내 인생을 누려라 라고 합니다. 너가 살아있는 것을 느껴, 느껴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또 주정주의에 관련된 부분이기도 한데, 느껴, 너가 느끼는 것이 옳아. 너가 느끼는 것이 틀리면 뭔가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현실을 바꿔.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죄가 속삭이고 이 세상이 속삭이는 그 결과는 행복하게 할 것 같고 우리를 기쁘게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히 반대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나를 슬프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이 죄입니다. 나를 사망으로 끌고 갑니다. 나만 끌고 가면 좋겠는데 내 주변에 있는 이웃과 내 가정과 내 교회와 공동체, 내가 속한 사회에도 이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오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러니 오늘 10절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서 테스트해보고 분별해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기꺼이 방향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빛이라고 불러주시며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이 시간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